어려워요. 힘들죠. 소프트웨어 공학 어렵고 데이터베이스 어렵고 프로그래밍 언어 정말 정말 어려워요. 저랑 함께 하신다면은 기사시험 자격증 합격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N잡에서 정보처리 기사 강의를 맡게 된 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저는 19년차 개발자로 지금 현업으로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보처리 기사 강의를 진행하는 강사이자 개발자입니다. 정보처리 기사 강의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빵상 용어들, 외계어들이라고 하죠. 외계어들이 난무하니까 책을 보고 그냥 지레 포기를 해버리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의자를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계획을 하겠죠? 어떤 나무를 쓸 거며 다리는 몇 개로 할 거며, 자, 이런 설계를 진행을 하게 돼요. 구현을 하겠죠? 의자를 제작을 하게 될 거예요. 기능에 딱 맞는지 테스트를 진행을 하겠죠. 그 의자가 어떤 문제가 생겼다, 못이 튀어나왔다, 유지운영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된다. 프로그램 개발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전체적으로 계획하고 분석하고 설계하고 구현하고 테스트하고 유지운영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게 프로그램이고, 여러분들 상식에서 벗어나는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비전공자, 초시생 입장에서도 충분히 빠르게 학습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2020년도 개편되면서부터는 실기에 나오는 내용들이 전부 다 필기에 있던 내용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필기부터 실기까지 한 번에 공부를 해야지 실기에서 여러분들이 손으로 쓰실 수가 있다. 프로그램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게 됐어요. 근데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하는 거는 단기간에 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C언어 특강이라든가 자바 특강을 좀 시간을 들여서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고득점하시고 정보처리 기사시험 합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접한 게 국민학교 5학년 때였어요. 제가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밥벌이 수단이 된 게 프로그래밍 언어죠. SI 업체, 에이전시 업체, 솔루션 업체 많은 경험을 가지고 많은 개발을 해왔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을 묻는 정보처리 기사 시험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제가 좋아하는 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성공하겠다고 하는 의지가 충만하다면 실패가 나를 결코 굴복시키지 못한다 라는 말하고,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인생은 없다 라는 말을 저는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들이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을 따겠다 라는 의지가 충만하다면 어떤 실패가 오더라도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여러분들 결코 굴복시키지 못할 거예요. 정보처리 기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
정보처리 합격의 길 1억뷰 N잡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